하... 잠, 잠, 잠. 낮에 자면 낮잠, 밤에 자면 밤잠, 깊게 자면 단잠. 아기를 재울 땐 자잠, 자잠. 음, 이럴 줄 알았어. <clears throat> 내가 춤추고 싶을 땐 잠자자자자 잠자자 잠자자자자 잠자잠. 이런, 고독해졌어. 춤을 추는 거야. 그래. 아, 후, 하, 후, 하, 싸.
형, 왜 또 춤춰?
어?
외로워?
고독해서 그래.
형도 심란하구나. 호령은 잠들었고 대장은 계속 고민 중이고. 형, 대장은 포령을 언제까지 잠재울 생각일까?
음? 글쎄, 우린 알 수 없지. 결정은 루시만이 할 수 있으니까. 예, 예, 와이! 이런, 오늘따라 유난히 달이 크군. 딱 그날 같아. 보를 처음 만난 그날. 보름달이 가까웠던 그날, 고독했던 난 외로웠던 널 만났다. 너에겐 친구들이 있었지만 왠지 모를 외로운 눈빛.
두려움이 분노가 된 그날, 금방 터질 듯한 폭탄 같은 널 만났다. 하지만 넌 꾹 참고 있었다. 왠지 모를 불타는 눈빛.
난 널 위해 춤을 췄다.
난 널 위해 연구했다.
아, 외로움을 떨쳐내려
분노를 제거하려 연구했다.
춤을 췄다. 고독이 내게 다가온다.
분노가 점점 차오른다. 달빛이 점점 차오른다. 형, 춤추면 좀 기분이 나아져?
자, 자, 알고 싶어.
당연히 너무 알고 싶지.
가자! 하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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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! 자, 기록! 자, 자,
싫어!
자, 자, 자,
어, 내가 왜 이러지?
섹시하게
날 느끼고 날 믿고.
자, 자, 좀 이제 좀 알 것 같아. 알 것 같아. 자, 보름달이 가까웠던 오늘 난 알게 됐다. 외로움이란 이 감정
아무리 없애려 몸부림쳐도 차오르는 외로움. 난 오늘도 춤을 춘다.
나도 같이 춤을 춘다. 춘다. 내게 차오르는 고독. 하!